차별법령 정비를 이제 올해 3개년 중에 마지막 해인데 지난해 했던 뭐 여성이나 복지 같은 경우는 이제 차별이 어떤 건지가 딱 확 감이 오는데 이제 환경문화 안전 법무 자치 뭐 이런 분야들은 그 확 감이 안 와가지고요. 아직 뭐 진행되진 않았다고 저도 들었긴 했는데 이게 뭐 예로 들면 어떤 게 있을지 이게 좀 궁금하고, 그리고 용역 사업으로 이걸 진행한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건지 그거 궁금합니다.
차별법령 정비 부분인데요. 저희들이 3개년으로 2017년, 18년, 올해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차별법령이라고 했을 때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이나 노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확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독학사 학위를 받고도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취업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이 있었던 부분을 발굴해낸다라든지 하는 것이 성과입니다. 그런데 자격증이나 취업에 있어서의 진입 장벽은 특정한 한 분야만이 아니라 넓게 퍼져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을 지원하는 시설, 한부모 가정을 지원하는 시설의 경우에 어머니와 모자 가정의 경우는 식당이나 조리시설을 갖추지 않아도 되도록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부자 가정의 경우는 조리실도 갖추고 또 식당도 갖추고 조리사도 갖추고 하는 식의 요건을 요구하는 식으로 기준에 있어서 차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성 쪽도 있지만 복지 쪽도 있습니다. 시설 기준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차별적인 요소들을, 법령들을 전체를 대상으로 저희들이 나누어서 부처별로 협업들을 단계적으로 해오고 있다. 이렇게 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저희가 저희 힘만으로는 사실 붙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정원이 200명을 약간 넘어서는 조직으로 법령 정비만을 또 200명이 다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인력으로 전체 법령을 대상으로 일을 하다 보면 부득이 용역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고요. 또 그런 전문적인 연구 집단들의 힘을 빌려서 같이 협업을 해서 올해도 남은 차별적인 법령 속속들이 찾아내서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법률신문 이승윤 기자입니다. 국민과 함께 만드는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 관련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 알기 쉬운 법제 구축 사업으로 예산에는 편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올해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 올해 마무리한다는 거 전제로 기재부가 전년 대비 예산을 한 7배, 8배 정도 늘려서 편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올해 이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 추진한 지 꽤 오래됐는데 법제처가 올해 마무리가 올해 2,600여 건 전수 조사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올해 마무리가 가능한 건지.
저희가 올해 마무리를 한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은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이 올해로 끝이고 내년에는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저희가 참여정부 시절부터 시작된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점차적으로 이 사업을 해오고 있지만 방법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작년부터 사전 차단과 사후 정비 투 트랙으로 오고 있습니다. 정부 입법만 해도 한 2,000건 가량씩 쏟아져 나옵니다. 전수조사로 일정한 기간 내에 전체 법령을 대상으로 한번 틀을 잡아주고 그 정비 대상 발굴한 것을 토대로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법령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미 잡아놓은 틀을 토대로 사전 차단과 사후 정비로 가게 된다면 매년 하게 되는 분량들은 점점 줄어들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단기간에 틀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올해 예산을 많이 증액을 받아서 투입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잡은 틀을 토대로 내년, 내후년은 지금처럼의 예산을 들이지 않고도 저희가 잡아놓은 틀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 만들어지는 법령들의 사전 차단과 사후 정비는 보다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